십삼 일차 전체 지붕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책에 있는 조건 확인해 보면 용머리선을 확인한다라고 되어 있죠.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용마루선, 지붕마루대선. 자, 도면에서 보시게 되면 누구냐면, 자, 바로 요 선이죠. 요 선. 지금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. 요렇게. 여기가 가장 높은 꼭대기에 있는 바로 용마루선이라고도 하고 마루대선이라고도 합니다. 자, 여기가 가장 중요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시험이 딱 나왔다 그러면 여기를 딱 이렇게 표시를 해 주셔야 돼요. 이 부분이 가장 높은 곳이구나 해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우리 앞강에서도 설명했듯이 가장 긴 처마가 어딘지를 먼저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치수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아, 여기가 가장 크구나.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번, 여기가 이 번, 그 다음에 여기가 삼 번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표현을 이렇게 시험지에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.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쪽 그리게 되면 다행이지만 이쪽 그리게 되면 어떻게 이거에 의해서 이 치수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용머리 장식에 대해서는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규조토 위에 암키와 새켜, 수키와 용머리 순으로 달리는 거, 그 다음에 기타보, 내벽보는 한 삼백 정도 한다는 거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처마 수정 같은 거 꾸미기도 한번 같이 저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